안녕하세요. 저는 yogaVnA 류혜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이 편안한 잠자리에 들 수 있도록 쉽고 간단한 동작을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온전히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먼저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으시고 침대나 매트 위 등을 바르게 펴고 앉을 수 있는 공간을 찾습니다. 만약 나중에 바로 쉬고 싶으신 분들은 옆에 쿠션이나 담요를 미리 준비해 두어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볼게요. 두 다리는 자연스럽게 교차시켜서 편안하게 수카사나로 앉습니다. 엉덩이는 땅에서 뜨지 않도록 꾹 눌러주시고 척추를 바르게 세웁니다. 혹시 등과 골반을 바르게 세우기 어려우신 분들은 밑에 블럭이나 담요를 받쳐서 엉덩이 높이를 조금 높여줄게요. 배는 척추 쪽으로 살짝 끌어당겨서 아랫배에 힘이 풀리지 않도록 유지하시고 그 다음 척추는 중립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리고 눈을 감고 스스로 느껴보세요. 체중이 앞뒤 좌우로 혹시 쏠려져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뒷목은 바르게 세워져 있는지를 느껴봅니다. 당연한 이 자세가 매우 불편하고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계속 연습을 하시다 보면 어느샌가 자유롭게 몸이 편안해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 이제 두 손바닥이 마주보게 합장하고 머리를 손과 가슴 쪽으로 천천히 숙입니다. 의식적으로 날개뼈를 뒤쪽으로 살짝 끌어모아서 등과 가슴을 더 열고 자신의 호흡 소리를 들어봅니다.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쉴 때 오늘 쌓였던 스트레스, 걱정, 불안한 감정 모두 흘러보냅니다.
천천히 두 손을 무릎 위에 살포시 얹어놓고 이제 목을 시계 방향으로 돌릴게요. 마시는 숨에 오른쪽 어깨를 지나서 내쉬는 숨에 천천히 돌아오시고요. 한 번 더 들이마시면서 원을 천천히 크게 돌립니다. 이때 어깨는 귀에서 멀어지게 하고 내쉬는 숨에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한 번 더 이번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릴게요. 마시고 깊이 내쉬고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더 깊이 내쉽니다. 천천히 고개를 들어서 정면 바라봅니다. 이제 왼발 뒤꿈치를 중앙으로 가져오고 오른 다리를 쭉 펴줄게요. 허벅지부터 무릎, 발끝까지 포인 한번 하셨다가 다시 flex. 한 번 더 point, flex. 발목도 부드럽게 한번 돌려줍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한번 돌려주고 이제 정면 바라보고 마시는 숨에 두 팔을 하늘 위로 쭉 뻗어 올렸다가 상체에 앞뒤 좌우를 한번 늘려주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몸을 살짝 돌려서 천천히 숙입니다. 정강이 바깥쪽으로 손을 짚고 여기서 머무셔도 좋고요. 더 숙일 수 있다면 발바닥을 손깍지 껴서 아니면 그냥 종아리 잡고 계셔도 됩니다. 마시고 내쉬고 왼쪽 엉덩이 뼈 조금 더 바닥으로 지그시 눌려주고 한 번 더 들이마시고 깊이 내쉽니다. 턱을 살짝 당겨서 척추를 천천히 말아서 올라옵니다. 상반되는 포즈로 이제는 왼손을 엉덩이에서 조금 멀어지게 손가락 끝이 뒤쪽을 향하게 놓고 이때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도 됩니다. 그대로 마시면서 오른팔을 머리 위로 쭉 뻗는 느낌으로 시선은 손끝 바라. 이제 오른발끝 살짝 포인트 해줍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천천히 돌아오세요. 자, 이제 오른발 뒤꿈치 중앙으로 가져오고 맨발 쭉 뻗어서 한번 point, flex, 한 번 더 point, flex. 발목도 이리저리 돌려봅니다. 자, 이제 팔을 머리 위로 한번 쭉 뻗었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이제 몸을 살짝 돌리고 천천히 천천히 상체를 숙여줍니다. 오른쪽 엉덩이 바닥으로 지그시 누르면서 정강이 바깥쪽 잡으실 분들은 바닥 짚고 아니면 종아리나 발 뒤꿈치 손깍지 껴도 좋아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손을 짚어서 상체 일으켜 세웁니다. 이제 오른손 살짝 뒤로 짚고 마시면서 왼팔을 머리 위로 쓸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쭉 뻗습니다. 양쪽이 당연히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냥 내 몸이 잘 열리고 있구나 라고 느껴봅니다. 왼발끝 포인트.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천천히 돌아오세요. 이제 tabletop 포즈 고양이 소자세로 이동합니다. 두 손은 어깨 밑에 그리고 무릎은 골반 아래에 놓고 마시는 숨에 배를 낮추어 등을 오목하게 그리고 가슴을 앞쪽으로 내밉니다. 내쉬면서 등을 둥그렇게 말고 척추 사이사이 공간을 만듭니다. 한 번 더 마시면서 손으로 매트를 쭉 밀어내는 느낌으로 내쉬면서 턱을 살짝 가슴 쪽으로 당겨 배꼽 바라보고. 이제 한 번 더 스스로 해볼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여기서 엉덩이를 왼쪽으로 살짝 보내고 고개를 오른쪽 어깨 너머 돌려 오른발을 바라보세요. 다시 내쉬면서 돌아오고 반대편 갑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돌리고 왼쪽으로 고개 돌려 자신의 왼발 바라보고 천천히 마시는 숨에 제자리 돌아오세요. 이제 척추를 꼬리뼈를 앞뒤 좌우 천천히 원을 그려볼게요. 호흡 계속 유지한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고 제자리 돌아오셔서 이제 상체를 천천히 일으켜 세우세요. 오른 무릎을 오른쪽으로 쭉 뻗어서 상체 살짝 숙이고 오른손으로 매트 짚고 왼손을 살짝 들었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손목 뒤로 통과하여 왼쪽 어깨, 왼쪽 뺨을 바닥에 댑니다. 마시고 내쉬고 엉덩이를 뒤로 살짝 밀면서 오른팔을 하늘 위로 쭉 뻗어 올릴게요. 여기서 머무셔도 되고 가능하면 더 팔을 휘둘려서 왼쪽 허벅지 안쪽 잡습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쪽 가슴과 어깨 조금 더 열고 내쉬면서 살짝 돌아오셨다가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오른손 매트 짚고 뺨 어깨 살짝 들어서 오른발 제자리 돌아옵니다. 이제 왼발을 바깥쪽으로 쭉 뻗어서 오른손 살짝 들었다가 왼쪽 손목 뒤로 지나서 오른 어깨 뺨을 바닥에 대고 마시면서 왼팔 하늘 위로 쭉 뻗었다가 내쉬면서 이제 오른쪽 허벅지 안쪽 잡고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들이마시고 어깨 조금 더 열게요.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왼팔 살짝 제자리 놓고 천천히 고개를 들어서 오른손 짚고 왼발 제자리 돌아옵니다. 그대로 발끝 모아서 무릎은 매트 바깥쪽으로 살짝 열고 엉덩이를 뒤쪽으로 보내서 앉습니다. 옆에 쿠션이 있다면 얼굴 밑에 살짝 받쳐도 좋을 것 같아요. 뺨을 대고 편안하게 누워서 잠시 숨을 고릅니다. 자신의 호흡 소리를 느껴보세요. 이제 두 손을 바닥 짚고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세웁니다. 두 발을 살짝 교차해서 손을 조금씩 조금씩 가져와서 엉덩이 뒤쪽으로 짚고 발을 앞으로 쭉 뻗습니다. 이제 편안하게 등을 대고 눕습니다. 두 다리를 쭉 뻗고, 자, 이제 오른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접고 손깍지를 무릎 앞에 껴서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숨에 가슴 쪽으로 끌어당깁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이제 다리를 바닥으로 내려봅니다. 왼쪽도 무릎 살짝 구부리고 깍지 껴서 천천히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더 깊이 끌어당겨요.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이제 테이블 포즈, 세투반다사나 easy pose 하겠습니다. 두 무릎을 골반 넓이보다 조금 더 벌려서 바닥 짚고 그대로 마시면서 골반과 허리, 엉덩이 동시에 들어 올립니다. 그대로 마시고 천천히 손을 깍지 껴서 이제 바닥으로 밀게요. 마시면서 골반과 허리 더 들어 올려서 허벅지 단단하게 조이고 턱을 살짝 당기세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손깍지 풀고 천천히 등, 허리, 엉덩이 순으로 내려옵니다. 두 무릎 다시 쭉 뻗어서 이제는 할라사나 쟁기 자세 하겠습니다. 이 아사나를 하기에 앞서서 제가 잠시 설명드릴게요. 만약 레이디스 홀리데이거나 목이 좀 불편하신 분이 있으시면 그냥 편안하게 잠시 휴식을 가지시면 됩니다. 이 아사나를 하는 도중에 목을 절대 돌리시면 안 되고 제가 그냥 하는 말을 듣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발을 쭉 뻗어서 무릎을 동시에 들어 올려 머리 위로 보냅니다. 손으로 허리를 받치셔도 되고 아니면 매트를 짚으셔도 됩니다. 네, 골반과 어깨가 일직선상에 수직으로 놓여 있도록 하고 등 위쪽으로 체중을 목이 아닌 등 위쪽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호흡이 편안해지도록 만들어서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손으로 허리를 받쳐서 내려오실 때도 등을 둥그렇게 천천히 말아서 등, 허리, 엉덩이 순으로 내려오세요. 자, 이제 손바닥이 하늘 위로 향하게 놓고 엉덩이 밑으로 손바닥을 넣어서 그대로 팔꿈치를 살짝 밀어서 이마 정수리 끝을 바닥에 댑니다. 편안하게 발을 쭉 포인한 상태로 호흡하세요.
마찌아사나 물고기 자세입니다. 천천히 목을 바르게 놓고 엉덩이 살짝 들어서 손을 빼냅니다. 다리를 골반 넓이로 살짝 열고 이제 머리 위로 손 두 팔을 쭉 뻗어 올려서 기지개 한번 펴줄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몸의 모든 긴장 다 풀어내고 한 번 더 들이마시고 쭉 내쉽니다. 항상 몸을 쭉 뻗고 넓혀보세요. 몸을 넓히고 뻗는 과정에서 그 안에 공간이 생기고 우리는 그 안에서 또 자유를 얻게 됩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긴장 더 푹 풀어주시고 이제 한 손 한 손, 한 손은 배꼽 위에, 한 손은 가슴 밑에 살포시 얹어두고 편안하게 호흡할게요. 마시면서 뱃속에 공기를 살짝 불어넣고 내쉬는 숨에 그 공기를 내보냅니다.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내 배가 잔잔하고 고요한 파도가 일렁이는 느낌으로 마지막으로 마시고 내쉬세요. 천천히 손등 바닥에 내려놓고 네, 잠이 잘 오는 요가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잠자기 전에 잠시 호흡과 명상을 하는 것만으로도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마 오늘 밤은 잘 주무실 거예요. 저는 다음번에 아침을 여는 요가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편안한 밤 되세요.